현재까지 밝혀진 바에 의하면 지구는 우주에서 유일하게 생명체가 살아갈 수 있는 행성이죠. 물론 생명체가 살 가능성이 있는 지구와 유사한 행성도 있지만 아직까지 확인이 된 곳은 지구뿐입니다. 약 46억 년 전 태양계가 처음 만들어지고 지구가 생성된 후에 20억 년이 흘러서 처음으로 생명체가 지구에 등장했고 지금에 이르고 있습니다. 그런데 혹시 여러분 그거 아시나요? 46억 년 동안 지구에서 대멸종이 두 차례 정도 있었는데요. 대멸종이라는 것은 지구상의 생명체 대부분이 사라지는 대규모의 멸종을 의미합니다. 한 번은 고생대에 일어나서 지구상 생물의 97%가 멸종했고 그 후에 공룡이 등장한 중생대에 또 한 번 있었어요. 그런데 생명체들이 멸종한 이유는 지금까지도 정확히 알 수가 없습니다.
뭐요?
워낙 너무 옛날 일이기도 하고 가정할 수 있는 상황이 너무 많기 때문이에요. 운석이 충돌해서 멸종했다는 설도 있고 지구의 거대한 지각 변동에 의했다는 설도 있고 뭐 공룡에 한정해서 새로운 포식자가 알을 까먹어서라는 설도 있고 가설 자체는 정말 많습니다만 다 떠나서 중요한 것은 생명체들이 멸종할 정도로 엄청난 재앙이 있었다는 것이겠죠. 지금 지구에서 가장 수가 많은 생명체는 사람, 인간입니다. 신생대에 등장해서 지금까지 수많은 시간을 거쳐오며 정말 많은 것을 발전시켜온 생명체죠. 하지만 과거에 존재했던 생명체들이 그랬던 것처럼 언젠가 인간도 멸종한 위기가 올 것입니다. 그런 위기가 오지 않을 거란 보장은 없어요. 뭐 갑자기 하늘에서 운석이 떨어질 수도 있고.
안 돼!
하지만 사람은 적응의 동물이라고 하듯이 그런 대재앙을 극복하는 사람도 반드시 있을 겁니다.
말이 되는 소리를 해!
그래서 전 지구적 규모의 대재앙이 지구를 강타한 이후에도 살아남은 인류의 생존을 위해서 정말 만일의 상황에 대비하기 위해서 지구의 각종 종자들을 영구 저장하는 시설이 있습니다. seed vault라고 하는데요. 전 세계에 단 두 곳뿐이며 언젠가 인류의 희망이 될 창고라고 할 수 있습니다. Seed vault, 씨앗을 의미하는 시드와 금고를 의미하는 vault의 합성어입니다. 말 그대로 씨앗 금고라는 뜻이에요. Seed vault는 서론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지구상에 존재하는 모든 식물의 종자, 그러니까 씨앗을 영구 저장하는 시설입니다. 이 시설의 목표는 크게 두 가지인데요. 먼저 운석 충돌이나 거대한 지각 변동에 의해서 지구가 더 이상 인류가 살 수 없는 그런 환경으로 변하게 되면 인류는 멸망할 수밖에 없을 겁니다. 하지만 그 중에서도 살아남는 사람이 어쩌면 있을 거예요. 그렇게 살아남은 사람들이 생존을 계속하기 위한 것이 첫 번째 목표이고요. 두 번째로는 만약 어떤 식물이 멸종했다고 가정했을 때 그 식물을 다시 재배해서 부활시키기 위한 목표입니다. 이를 위해 지구상의 모든 식물의 종자를 안전하게 보관하는 시설이 바로 seed vault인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종자은행이라고 하는 시드 뱅크라는 것도 있는데 둘은 엄연히 다른 거예요. 종자은행은 씨앗을 필요에 따라 창고에서 빼내오는 게 자유롭지만 seed vault에 들어가는 씨앗은 한번 저장되면 방금 언급한 두 가지 목표 외에는 절대로 가지고 나갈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이런 seed vault는 지구상에 단 두 곳뿐이에요. 하나는 노르웨이에 있는 스발바르 글로벌 seed vault. 이 시설은 노아의 방주에 빗대어서 Doomsday Vault, 최후의 날 저장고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북극점에서 약 1000km 정도 떨어진 노르웨이령 스발바르 제도의 스피츠베르겐 섬에 위치하고 있고 2022년 12월을 기준으로 107만 종의 씨앗이 보관되어 있어요. 스발바르 제도는 과거에 석탄이 많이 나와서 곳곳에 탄광시설이 있고 지금은 쓰이지 않는 이 시설들을 재활용해서 건설되었다고 합니다. 근데 왜 노르웨이에 seed vault가 설치되었을까요? Seed vault는 인류 최후의 순간을 위한 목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자연재해라던가 아니면 정치적인 문제로부터 자유롭고 또 안정적으로 운영할 수 있는 곳에 있어야 합니다. 사실 전 세계에는 씨앗을 보관하는 종자 저장고가 1000여 곳이 있는데요. 이들 중에 1990년대 아프가니스탄과 2003년 이라크에서 각각 내전과 공습으로 종자 저장고가 파괴된 적이 있고 2004년 남아시아 대지진 때 인도네시아의 종자 저장고가 파괴된 적이 있습니다. 결국 저장고가 파괴되지 않고 보존될 수 있는 곳을 찾다 보니까 적합한 곳이 바로 노르웨이였고 이곳에 저장고를 설치하게 된 거예요. 이 저장고는 정말 다양한 대재앙을 견뎌야 하는데요. 각종 천재지변과 기후변화는 물론 식물 사이에 펴지는 전염병이나 핵전쟁까지 가능한 모든 최악의 사태로부터 씨앗을 지켜야 합니다. 내부에 보관되어 있는 씨앗들은 산소와 물기를 제거해서 진공 포장되며 씨앗의 품질을 위해서 5년마다 주기적으로 교체를 한다고 해요. 저장고 온도를 영하 18도로 유지해서 씨앗의 성장을 최대한 늦춘다고 하고 설령 전기가 끊기더라도 이 저장고 자체가 영구 동토층에 위치해 있어서 영하 3.5도 정도의 저온 상태를 유지할 수 있어요. 지구온난화로 해수면이 상승해서 저장고가 침수되는 일을 막기 위해 해발 130m의 암반층에 저장고를 만들었습니다. 정말 최후의 날 저장고라고 부를만 하죠. 여담으로 스발바르 seed vault 근처에는 2020년 10월 오레오 쿠키 저장소가 생겼고요. 또 가까운 미래에는 세계의 음악 녹음물을 보존할 수 있는 보관소도 세워진다고 합니다. 또 다른 seed vault는 정말 의외인 곳에 있고 정말 가까운 곳에 있습니다. 바로 우리나라 대한민국 경상북도 봉화군에 위치한 국립백두대간 수목원에 있어요. 비교적 최근인 2015년에 설립되었는데 스발바르 seed vault와 차이점이라면 스발바르는 주로 쌀 같은 작물 씨앗을 보관하고 백두대간은 야생식물의 씨앗을 보관한다는 것이에요. 해발고도 약 600m에 위치하며 지하 46m 지점에 터널을 뚫어서 건설되었습니다. 규모 7 정도의 지진을 견딜 수 있도록 설계되었고 최대 200만 점 이상의 씨앗을 보관할 수 있다고 해요. 오늘은 seed vault에 대해서 간단히 정리해봤는데 스발바르 글로벌 seed vault와 백두대간 글로벌 seed vault 단 두 곳뿐인 인류 최후의 저장소는 언젠가 찾아올 인류가 멸종할 정도의 대재앙으로부터 씨앗을 지켜내야 하는 막중한 임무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한편으론 이 저장고의 목표가 이루어지지 않기를 바라는 마음이에요. 그러니까 인류 종말이 오지 않았으면 좋겠고 또 어떤 식물이 멸종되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뜻인데 물론 지금 우리 세대에서는 이른 이야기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말씀드렸듯이 위기는 예상치 못한 때에 갑자기 찾아올 수 있기 때문에 항상 대비를 하는 것은 좋은 자세라고 생각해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이고 저는 다음 주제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